앞으로는 단통법 폐지로 인해 대한민국 휴대폰 구입 시장이 많이 바뀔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러분들이 휴대폰을 구매할 때 도움이 될 만한 정보를 제공해드리기 위해 휴대폰 판매왕 폰킴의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여러분이나 소중한 가족들이 휴대폰을 구입할 때 몇만 원이라도 절약할 수 있는 꿀팁이 많이 있답니다. 자, 그럼 이월 십육일 기준으로 국내 이통 삼 사의 공시지원금, 프로모션, 그리고 자급제폰의 현재 가격과 유용한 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국내 출시일 일월 오일, 백구십칠 그램의 무게와 육 점 오 인치 고화질 대화면 디스플레이 탑재, 갤럭시 S 시리즈와 비슷한 카메라 배치와 후면에 격자 무늬가 들어가 유니크한 패턴과 헤이즈 마감으로 깔끔한 디자인을 갖고 있는 갤럭시 에스 이십사 파이브지. 국내 공식 출고가는 사십사만 구천구백 원, 쿠팡 자급제 구입 시 삼십팔만 삼천칠십 원에 구입 가능하며 이통 삼 사 고가요금제 기준 공시지원금은 에스케이텔레콤 십오만 사천 원, 케이티 사십만 원, 엘지유플러스 삼십구만 원입니다. 사실 고가요금제 사용하는 분들이 에이이십오를 메인폰으로 구매할 일은 없다고 보고 시니어 요금제 및 미성년자 요금제 기준으로 비교했을 때 이통 삼 사 중 유일하게 엘지유플러스가 저가요금제 기준에도 공시지원금이 이십만 원 이상 나오니 추가 프로모션 더 받으면 개꿀 구매고, 케이티는 고가요금제에만 공시지원금이 통신 삼 사에서 제일 크지만 에스케이텔레콤과 함께 그냥 선택약정 할인으로 구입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폰킴의 매장에서는 선택약정 할인 기준 삼 개월에서 사 개월 고가요금제 의무 이용 시 프로모션 할인 이십사만 구천구백 원을 적용해 구매가는 이십만 원입니다. 출시일 이천이십삼 년 삼월 삼십일일 백구십구 그램의 무게로 슈퍼 아몰레드 풀에이치디 플러스 육 점 육 인치의 생생하고 선명한 화면, 게임, 영상 시청 시 부드러운 화면 전환 제공, 에스 이십삼 시리즈 디자인과 유사한 고급진 디자인을 갖고 있는 갤럭시 에이 삼십사 파이브지. 사실상 이제 끝물이라고 보면 되는데요. 공식 출고가는 사십구만 구천사백 원, 현재 자급제폰으로는 구입 불가한 상품입니다. 하지만 뭐 또 나올 수는 있겠죠. 쿠팡 등에 검색해보면 통신사 판매자가 자급제폰이라고 소비자들을 낚고 있으니 꼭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이통 삼 사 고가요금제 기준 공시지원금은 에스케이텔레콤 십오만 사천 원, 케이티 사십만 원, 엘지유플러스 십육만 팔천 원까지 나오고 있으며 케이티가 유일하게 어르신 저가요금제부터 고가요금제까지 공시지원금이 삼십만 원 이상이 유지되고 있으며 재고가 있다면 빠르게 구입해볼 만합니다. 체감 성능이 갤럭시 에이 이십오보다 더 좋기 때문에 가성비를 중요하게 생각하신다면 구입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폰킴의 매장에서는 선택약정 할인 기준 삼 개월에서 사 개월 고가요금제 이용 시 이십사만 원 할인된 가격 이십오만 구천사백 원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국내 정식 출시일 이천이십삼 년 유월 팔일, 군더더기 없는 프리미엄한 글래스 마감, 깔끔한 카메라 레이아웃, 그리고 슈퍼 아몰레드 플러스 대화면 디스플레이로 생생하고 몰입감 있는 디자인, 오직 에스케이텔레콤에서만 단독 출시한 갤럭시 퀀텀 사 에이 오십사입니다.
공식 출고가 육십일만 팔천이백 원, 자급제폰 케이티 엘지유 플러스는 미출시, 에스케이텔레콤 고가요금제 기준 공시지원금은 삼십사만 원입니다. 이 모델만큼은 무조건 선택약정 할인 구매를 추천합니다. 퀀텀포는 에이이십오, 에이삼십사 대비 에스케이텔레콤에서만큼은 항상 더 좋은 프로모션을 유지하기 때문에 실구매가는 에이삼십사와 비슷하게도 구입 가능하니 참고하세요. 그리고 통신사를 이동해서 에스케이텔레콤의 갤럭시 퀀텀포를 구입한다면 고가요금제를 사용하지 않아도 선택약정 할인 받고 기기 가격도 삼십만 원 전후로는 충분히 할인 가능하니 싸고 좋은 폰 찾는다면 이천이십삼 년 한 해를 통틀어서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오월까지는 아마도 최고의 가성비 A 시리즈는 바로 갤럭시 퀀텀포라고 생각합니다. 국내 정식 출시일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팔일, 에스이십삼 시리즈의 아이코닉한 디자인, 클래식한 매력은 물론 금속 프레임과 고급스럽게 어우러져 있으며 고릴라 글라스 파이브가 앞뒤를 모두 견고하게 보호하여 튼튼한 내구성을 자랑하는 갤럭시 에스이십삼 팬 에디션. 공식 출고가 팔십사만 칠천 원, 쿠팡 자급제 구입 시 칠십이만 사천백오십 원에 구입 가능하며 국내 이통 삼 사의 고가요금제 기준 공시지원금은 에스케이텔레콤 오십만 원, 케이티 사십이만 사천 원, 엘지유 플러스 오십만 원까지 나오며 현 시점 출고가 대비 파격적인 수준의 공시지원금입니다. 공시지원금 구입을 선호하고 저렴한 가격의 플래그십 스마트폰을 구입하고 싶다면 바로 지금부터가 구입 시점입니다. 단 삼월 이후에 공시지원금의 추가 프로모션이 좋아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보는 것도 좋은 선택으로 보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삼십일일 공식 출시, 엑시노스 이천사백 탑재, 램 팔 기가, 내장 스토리지 이백오십육 기가, 백육십팔 그램의 초경량 무게와 컴팩트한 사이즈, 슬림한 베젤과 플레인한 프레임으로 완벽에 가까운 화면과 화질로 더 생생하고 선명한 몰입감을 선사하는 갤럭시 에스이십사. 공식 출고가 백십오만 오천 원, 쿠팡 자급제 구입 시 백팔만 사천구백 원에 구입 가능하며 국내 이통 삼 사의 고가요금제 기준 공시지원금은 에스케이텔레콤 사십만 삼천 원, 케이티 사십사만 원, 엘지유 플러스 사십사만 천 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단통법 폐지와 관련돼서 각종 언론 매체를 통해 갤럭시 에스이십사의 공시지원금을 대폭 상향했다, 사십에서 오십만 원이 할인된다라는 등의 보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오프라인 매장에서는 공시지원금을 그냥 단순한 할인이라고 생각하는 고객님들이 에스이십사가 단통법 폐지 때문에 많이 싸졌다면서요? 라는 문의가 빗발치는 상황입니다. 솔직히 이와 같은 소비자의 오해는 삼성전자 또는 이통 삼 사의 입장에서는 마케팅에 큰 도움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일부러 혼란을 부추기는 상황으로 보입니다. 십구 년째 에스케이텔레콤 대리점을 운영하고 있으며 갤럭시 S의 첫 번째 모델부터 갤럭시 에스이십사까지 현장에서 많은 판매를 해본 폰킴이 예상을 한다면 삼월에는 이통삼사의 갤럭시 에스이십사 시리즈의 공시지원금은 오십만 원 이상으로 더 상향될 것으로 보입니다. 사전 예약 구입 고객과 제조사의 초기 구매 혜택 제공 때문에 현재는 눈치를 보는 상황이지만 삼월에는 이 부분이 해결이 되기 때문에 이백오십육 기가에서 오백십이 기가까지 구분 없이 더 공격적인 공시지원금 세팅과 프로모션을 제공할 가능성이 큽니다. 엑시노스 이천사백 탑재, 램 십이 기가, 내장 스토리지 이백오십육 기가, 백구십오 그램의 크기 대비 가벼운 무게, 육 점 칠 인치 대화면, 넉넉한 사천구백 밀리암페어 대용량 배터리 탑재, 갤럭시 에스이십사 플러스입니다. 공식 출고가는 백삼십오만 삼천 원, 쿠팡 자급제 구입 시 백이십육만 구천구백 원에 구입 가능하며 이통 삼사의 고가요금제 기준 공시지원금은 에스케이텔레콤 사십만 삼천 원, 케이티 사십사만 원, 엘지유플러스 사십사만 천 원, 삼성전자의 하이엔드 스마트폰 갤럭시 에스이십사 시리즈 최고의 볼륨 모델 스냅드래곤 팔 삼 세대 탑재, 램 십이 기가, 내장 스토리지 이백오십육 기가, 이백삼십삼 그램의 무게와 삼성전자 최초로 티타늄 소재 적용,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S펜을 제공하고 종합 스펙 끝판왕, 인류가 만들어낸 최고의 스마트폰 갤럭시 에스이십사 울트라입니다. 공식 출고가 백육십구만 팔천사백 원, 쿠팡 자급제 구입 시 백오십구만 사천구백 원에 구입 가능하며 이통 삼사의 고가요금제 기준 공시지원금은 에스케이텔레콤 사십만 삼천 원, 케이티 사십사만 원, 엘지유플러스 사십사만 천 원. 뭐요? 니들 단합한겨? 싸게 팔겠다는겨 말겠다는겨? 아, 죄송합니다. 제 속마음이 나와버렸네요. 마치 이통 삼사가 서로 약속이나 한 듯이 갤럭시 에스이십사, 이십사 플러스, 이십사 울트라의 공시지원금이 모두 동일했습니다. 통신사 간의 공시지원금 차이는 조금 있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단통법 폐지 관련 공시지원금 대폭 상향이라는 언론 보도의 내용이 참 광고 잘해준다 라는 생각이 들게 합니다. 현 시점 갤럭시 에스이십사 시리즈를 구입한다면 삼에서 사 개월 고가 요금제를 유지하고 공시지원금이 아닌 선택약정 할인으로 출고가에서 이십에서 삼십만 원 정도 할인받고 구입하는 것을 추천드리고, 본인의 월 기본요금이 선택약정 할인 적용 후 월 사만 원 이하인 경우는 무조건 자급제폰을 구입하는 게 유리합니다. 뭐 그 이상인 경우는 초기 고가요금제를 유지하더라도 통신사 구입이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출시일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일일, 백팔십오 그램의 가벼운 무게와 한 손에 들어오는 디자인을 완성시킨 flex 힌지 사용, 펼치기 전부터 다 보이는 flex window 팔십육 점 일 밀리미터 커버 디스플레이, 폴더블 사상 가장 강력한 내구성을 지닌 갤럭시 Z 플립 파이브, 공식 출고가 백삼십구만 구천이백 원, 쿠팡 자급제 구입 시 백이십이만 오천육백삼십 원에 구입 가능하며 이통 삼사 고가요금제 기준 공시지원금은 에스케이텔레콤 사십팔만 원, 케이티 오십만 원, 엘지유플러스 오십만 원. 현 시점 이통 삼사가 공시지원금의 추가 정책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택약정 할인 구입보다 공시지원금에 판매자 추가 할인을 더 받고 구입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입 추천 가격은 각 통신사의 공시지원금에 추가로 이십오에서 삼십오만 원 할인을 더 받고 구입한다면 완전 바닥은 아니지만 무릎에서 구입하는 수준이며 삼월에서 사월 공시지원금이 더 상향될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출시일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일일, 전작 대비 가볍고 얇아진 이백오십사 그램의 무게와 베젤을 최소화한 디스플레이로 한 손에 편안하게 들어오는 그립감까지 제공하는 디자인, 스냅드래곤 팔 이 세대 프로세서 탑재로 전작보다 선명한 그래픽으로 고사양 게임도 부드럽게 플레이가 가능한 삼성전자에서 가장 비싼 모델을 담당하는 갤럭시 Z 폴드 파이브입니다. 공식 출고가 이백구만 칠천칠백 원, 쿠팡 자급제 구입 시 백칠십팔만 사천오백 원에 만날 수 있으며 이통 삼사 고가요금제 기준 공시지원금은 에스케이텔레콤 사십팔만 원, 케이티 오십만 원, 엘지유플러스 오십만 원입니다. 폴드 파이브는 출시 이후 지금까지 이통 삼사에서는 정책을 많이 쓰지 않고 있습니다. 공시지원금 구매든 선택약정 구매든 판매자 추가 할인이 이십만 원이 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에 비해 자급제폰으로 구입 시 생각보다 큰 할인이 들어갑니다. 자급제로 구입 후 내가 사용하던 또 내가 사용하고 싶은 요금제, 내가 사용하고자 하는 통신사에서 선택약정 할인을 받고 구입하는 게 가장 개꿀로 보입니다. 즉, 폴드 파이브는 어떠한 경우에도 통신사 구입은 추천드리기 어렵습니다. 그래도 할인이 들어가는 시점은 있기는 한데 그게 출시 후 십오 개월 정도 지나야 출고가 인하가 들어가는 편인데 그럴 거면 다른 제품을 또 구입하는 게 나을 수도 있겠죠. 자, 여기까지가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육일 기준 대한민국에서 구입할 수 있는 스마트폰들 중에서 주요 인기 모델들의 각 통신사별 공시지원금과 프로모션 할인, 그리고 자급제폰의 구입 가격까지 설명드렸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딱 맞는 휴대폰을 구입하시기 바라며 새로운 정보와 할인 혜택을 놓치지 않도록 폰킴 채널을 구독해보세요. 좀 길었는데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